이 녀석이라고!
허헉! 이거 뭐야?
super upgrade 타이탄 TV맨이다! <laughs> 어떠냐?
호호홀 대박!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리액션 시간! 얘들아! 헉! 이게 뭐야? 스키비디 토일렛에게 잡혀있잖아. 조금만 기다려. 내가 구해줄게. 이번에는 드론 공격이다. 발사! 목표물 발견! 목표물 발견! 빠세이! 오! 카메라맨까지 깔끔하게 다 죽었잖아. 얘네들이 다 죽어버렸어.
우리 팀까지 다 죽이면 어떡해!
얘들아, 미안해. 비석을 세워줄게.
아, 뭐야!
오늘은 티타맨을 슈퍼 티타맨으로 만들어 볼 거야.
아싸! 그럼 먼저 일반 타이탄 TV맨이 얼마나 셀지 한번 대결해보자고. 타이탄 TV맨 일반 버전 어때 어때? 아주 깔끔하죠?
너무 심심한데. 자, 그럼 toilet 팀, 마피아 toilet, 그리고 컬렉터 toilet, 그리고 톱날 toilet, 그리고 요즘에 핫한 마이클 잭슨 toilet, 그리고 마지막으로 작은 녀석들 쭉. 기생충도 빠질 수 없다구. 자, 그럼 간단하게 기본 타티맨 vs 스키비디 토일렛, let's go!
얘들아 가자!
오오오오.
라지 TV맨이 아주 잘해주는데.
하지만 우리에겐 마피아 toilet이 있다구. 오, 작은 녀석들 그냥 한 방에 다 죽어버리기. 펀치 펀치.
어퍼컷!
또, 오, 이게 뭐야?
<laughs> 스크린 공격 받아라!
또. 하지만 기본 티타맨한텐 절대 질 수 없지. 뚜시뚜시.
뭐야? 티타맨이 졌잖아!
또 시작부터 꿀잼이라구. 꿈토이.
그럼 더 센 녀석을 불러보도록 하지. 시네마맨 나와라!
호혹 시네마맨.
한때는 최강이었다고.
좋아, 그럼 얼마나 센지 보자구. 많이도 필요 없어. 조금만 있으면 된다구. Rocket launcher toilet, collector toilet 3마리, 그리고 rocket launcher toilet. 우린 준비 끝이라구.
지금 시네마맨을 무시하니? 덤벼 덤벼! 그린 공격!
오,
너희 같은 쪼부레기들은 그냥 한 방이라고. <laughs>
하지만 우리의 에이스 마피아 토일렛은 다르다구.
그래도 나 시네마맨이야. 마피아 토일렛 정도는 단숨에 이길 수 있다고. 근데 얘 왜 이렇게 안 죽냐? 안 되겠다. 스크린 공격! 휴, 시네마맨에게 덤비면 국물도 없다구.
오, 자신만만하지? 그렇다면 톱날 toilet과 1대1 대결!
에잉!
톱날로 썰어버려!
이런.
타이탄도 잡는 스키비디 토일렛의 위력이 이 정도라구.
시방! 업그레이드 타이탄 TV맨 소환!
와우, 포스가 좔좔 흐른다.
업글 타티맨으로 복수를 해주마. 업글 타티맨이 진짜 타이탄이라구. <laughs>
헐, 너무 셀 것 같은데? 안 되겠구만. 동료들을 불러야겠다. 마피아 토일렛 나오고, 마이클 잭슨 toilet 나오고,
좋아 좋아, 다 불러보라고.
클라이너 레이저 toilet, 그리고 엄청 센 한니발 toilet, 그리고 다 구워버리는 오븐 toilet까지. 어때 어때? 무시무시하쥬?
응, 아니야.
해골 toilet도 나와라.
<laughs> 모두 다 해서 덤벼보라고. 눈 깜짝 안 한다구. <laughs>
오, 너무 자신만만한데? 그러다가 큰 코 다친다. 작은 녀석들까지 총 출동. 마지막으로 화염방사 toilet 나와라.
오, 이제 다 끝났어? 업글 타이탄 TV맨은 아무것도 무섭지 않다구. TV맨, 그리고 라지 TV맨, 이거면 충분해.
업글 타이탄 TV맨 대 스키비디 토일렛 부대, 과연 누가 승자가 될 것인가? Let's go!
가자.
아크원자로 받아라!
또 뭐야, 한 방에 다 죽어버렸잖아.
이게 바로 업글 타이탄 TV맨이라구!
또 망했다.
꿈토이.
꿈토이.
하지만 진짜는 이 녀석이라고!
헉, 이거 뭐야?
슈퍼 업그레이드 타이탄 TV맨이다! <laughs> 흐흐, 어떠냐?
헐, 대박.
엄청나게 큰 칼, 그리고 body까지 아주 제대로 서라운드 시스템을 갖췄다구. 그리고 또 총은 얼마나 센지. 오, 이거 보라고. 왼팔에는 엄청난 카메라가 달려있고요.
자, 그럼 슈퍼 업그레이드 티타맨이 얼마나 센지 한번 보자구.
좋아, 그럼 스키비디 군단으로 실험을 해보자구. Rocket launcher toilet, 그리고 화염방사 toilet까지.
좋아, 슈퍼 업그레이드 타티맨의 실력을 잠깐 보여주도록 하지.
자, 간다!
오, 뭐임?
한 방에 순삭돼버렸쥬.
우와, 이건 역대급인데? 좋아, 그렇게 세다면 타락한 타이탄 삼총사 나와라!
타락한 타이탄 삼총사?
슈퍼 업그레이드 타이탄 TV맨이니까 타락한 삼총사 정도는 상대해줘야지.
와우, 이 경기 아주 재밌겠구만.
타락한 타이탄이 일반 타이탄보다 훨씬 센 거 알쥬?
호호, 이 녀석들 엄청 무시무시한데?
자, 그럼 타락한 타이탄 삼총사 대 슈퍼 업그레이드 티타맨.
고고씨!
와우, 등치가 많이 차이 나는데?
이 녀석들 아주 꼬맹이들 같구만.
너가 너무 커서 그렇지 타락한 타이탄들 엄청 센 녀석들이라고. 또 이런.
아싸! 한 명 더 죽었고. 스크린!
타스맨은 그냥 죽지 않아. 어허.
<laughs> 잘 가고.
좋아, 그렇다면 대규모 전투를 준비해주지.
오, 간만에 대규모 전투.
스키비디 토일렛의 모든 toilet을 다 불러보겠다고. 멀티버스에 나오는 toilet들까지 싹 다 소환이라고.
뭐 얼마나 부르려고 하는 거야?
모든 유닛, 모든 toilet 다 부를 거라고.
좋아 좋아, 아주 재밌겠는걸?
톱날 쥐맨 토일렛, 그 다음엔 페니와이즈 toilet, 그리고 광대 헬기 toilet, 마이클 잭슨도 빠질 수 없겠쥬. 클라이너 레이저 toilet까지, 그 다음은 강력한 한니발 toilet, 그리고 최강파워 까마구 toilet.
야, 왜 이렇게 많아?
아직 많이 남았는데 오늘 스키비디 토일렛 모두 구경하는 날이라고. <laughs> 자, 마피아 toilet 나오시고 쥐맨 토일렛 빠질 수 없쥬. 진공청소기 toilet까지.
아주 종류별로 다 뽑는구만.
당연하지. 슈퍼 업그레이드 티타맨이 너무 세니까 모든 전투력을 다 총동원해야 된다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화염방사 toilet, 그리고 방사능 해골 toilet, rocket launcher toilet도 나오시고.
야, 이제 그만! 이제 그만하면 안 되겠니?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야, 응 아니야, 응 아니 아니네, 응 아니야.
거의 다 끝나간다고. 조금만 기다리라고.
와, 정말 모든 toilet 다 보는 것 같아.
다시 없을 대규모 전투라고.
오, 좋아. 제대로 한번 붙어보자.
자, 그럼 양팀 모두 준비됐지?
나는 준비할 것도 없다고.
자, 그럼 슈퍼 업그레이드 티타맨 대 모든 스키비디 토일렛 전투 go go!
도전! 얘들아, 공격!
우와, 대박!
스키비디 토일렛의 자존심을 보여줘라.
스크린 공격이다!
우와, 진짜 대박이다.
전부 끝장내주마! 덤벼 덤벼!
허, 뭐야. 정말 많이 죽었잖아. 쥐맨도 죽었고. 하지만 박사도 남아있고 아직 많이 남아있다고. 미사일 공격 나이스.
어디서 숨어서 쏘는 거야?
광대 헬기 toilet도 go go.
응, 바로 죽었고.
까마귀 toilet 마지막까지 화이팅!
뚜시뚜시! 숨어있는 녀석! 이리 와!
호호, 깔끔하게 전원 사망.
오예! 슈퍼 업그레이드 티타맨 승리!
자, 오늘은 시크릿 플레이어님의 꿀잼 애니메이션 우리 친구들과 너무 재밌게 리액션 해봤고요. 자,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앙꿈토띠.